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네, 오늘 십오 강이네요. 원어민의 발음으로 오늘의 단어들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Speech. Palm. Sweaty. Tremble. Develop. Skill. Practice. Memorize. At least. Ending. Question. Walk back.
첫 번째 단어는 speech, speech, 연설 또는 말하기네요. 말하다가 동사로 뭐 있죠? 네, speak, speak가 있습니다. Speak은 주로 공식 석상에서 이렇게 말을 할 때 speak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speech가 거기에서 나왔습니다. 연설. 그래서 연설을 하다라고 할 때는 give a speech, give a speech, make a speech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웅변대회 같은 거를 영어로 뭐라고 하죠? Speech contest. 그쵸? Speech contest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음 단어는 palm, palm. 손바닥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라고 하려면 with the palm up. 손바닥이 바닥으로 향하게 하면 with the palm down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sweaty, sweaty. 형용사로 땀투성이에 라는 뜻이에요. 우리 y를 빼면 뭐가 남아요? sweat가 남죠? 뭐 음료수 이름도 있잖아요. 우리 땀 흘릴 때 먹는 거. 그렇죠? 포카리 sweat 있죠? 자, 땀, sweat는 명사나 동사로 땀 또는 땀을 흘리다가 되고요. 여기 y를 붙여서 땀투성이의가 됩니다. 그러면 땀에 젖은 발 하면 sweaty feet, sweaty fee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다음 단어는 바로 tremble, tremble. 동사로 떨다 또는 떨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유의어로 shake, 막 흔드는 거, 그다음에 shiver, 오돌돌돌 떠는 거, shiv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추위로 떨다 하면 tremble from the cold. 공포로 떨다, tremble with fear 이렇게 표현할 수 있네요. 다음 단어는 develop, develop 동사로 발전시키다, 개발하다 또는 성장하다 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기술을 발전시키다 라고 할 때 develop technology, develop technolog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발달이라고 하면 뒤에 M E N T를 붙여서 development, developmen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발도상국들 있죠? 개발도상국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a developing country, 즉 발전하고 있는 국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A developing country. 네, 다음 단어는 바로 skill, 명사로 기술이라는 거네요. 자, 우리 skill은 많이 써요. 어, 너 스킬 되게 좋다. 저 이렇게 말을 하죠. 새로운 기술을 배우다라고 할 때는 learn new skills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자, 여기에 F U L을 한번 붙여볼게요. Skillful, skillful 하면 형용사로 숙련된, 솜씨가 좋은 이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practice, practice, 명사로 연습, 동사로 연습하다가 되겠습니다. 유명한 속담 있죠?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 Practice makes perfect. 네, practice makes perfect. 진짜요. 우리 practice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피아노를 연습하다 라고 하려면 practice the piano, practice the piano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연습하다의 유의어는 exercise, exercise, 운동하다, 연습하다 로 쓰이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바로 memorize, memorize, 동사로 암기하다 또는 외우다예요. 저희 했었죠. 명사형 memory, 맞아요. 기억, memory. 저희 학생 memory, memory, forget 기억나죠? 그래서 새로운 단어를 암기하다라고 하려면 memorize new words, memorize new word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at least, at least, 최소한, 적어도 라는 표현이에요. 적어도 한 시간은 공부했어. I studied at least one hour. <laugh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I studied at least an hour. 또는 나 삼십 분은 공부했다. 우리 한 시간의 반절 뭐였죠? H로 시작하는 거 half 맞아요. Half 하면 I studied at least half an hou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ending, ending, 결말이라는 뜻이에요. end가 원래 끝이잖아요. 그쵸? 끝내다 하니까 ending 하면 결말이 됩니다. 그래서 happy ending, 우리 행복한 결말, a happy ending 이렇게 말을 하죠. 다음 단어는 바로 question, question, 바로 명사로 질문입니다. 질문. Do you have any question? 항상 이러잖아요. 마지막에 질문 있으십니까? 그럼 질문 있어요. Yes, I have a question. 이렇게 말하죠. Yes, I have a question. Question의 반대말은 answer, answer. 그래서 question and answer, Q and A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Q and A가 question and answer. 그래서 나한테 대답해라 할 때 answer me 이렇게 동사로도 쓰여요. Answer me. Answer는 명사, 동사로 다 쓰이는 착한 아이지만 question은 명사밖에 안 된다는 거. 질문을 물어보다라고 하려면 동사 ask를 써야 된다는 것, A S K를 써야 된다는 것도 한번 기억하고 넘어가세요.
자, 다음 단어는 바로 walk back, walk back. 걸어서 돌아가다 라는 뜻입니다. Back이 원래 뒤 또는 다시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walk back 하면 걸어 돌아가는 거예요. 집까지 걸어 돌아가려면 walk back home. 저 home이 집으로 라는 부사의 뜻이 있었죠? 그래서 walk back to home 아니고 walk back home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와, 오늘은 복습을 꽤나 많이 하면서 십오 강을 진행을 했네요. 자, 여러분도 각자 잊지 말고 꼭 복습하시고 저는 십육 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Good job, everyone. Bye bye.